요한복음 10장에서 예수님을 선한 목자다, 자신이 스스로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이 눈뜬 맹인, 그 맹인을 출교시키면서까지 자기의 어떤 유익, 자기의 자리만을 지키려고 하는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도둑이다, 삯꾼이다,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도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선한 목자로 믿고 따르는 성도라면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고 또 그 말씀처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먼저 생각할 것은 우리가 정말로 선한 목자 예수님을 믿는다면 주님을 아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주님을 아는 성도가 되자. 14절 말씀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이스라엘의 목자들의 그 모습들을 지금 예수님이 비유로 삼아서 예수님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관계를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의 목자들은 양을 단순히 동물로 대한 것이 아닙니다. 가족처럼 여겼습니다. 그래서 목자의 유일한 기쁨은 그 양떼와 함께 지내는 것이었고, 양의 이름도 알고 특징도 알고 상태도 자세히 알고 있었습니다. 양들도 자기들의 목자를 신뢰하고 그 목자와 함께 있는 것을 즐거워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목자와 양의 아주 친밀한 관계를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를 주님이 아시고 그리고 그 성도들도 주님을 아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자, 성도들과 예수님의 관계, 사람과 하나님이신 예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의 관계를 비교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다 하나님이시죠. 아버지 하나님이 예수님을 아시는 것 하나도 모자람이 없는 완전한 앎입니다. 바꾸어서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을 아시는 것도 완전하게 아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서로를 아시는 것은 하나도 부족함이 없는 완전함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완전히 알고 있을까요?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해서 부족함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쩌면 평생을 살아가도 그 부족함은 다 채울 수 없는 것이 사람이 주님을 아는 그 모습일 겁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와 내가 서로 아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아는 것에 대해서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러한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이 서로 아시는 것 같은 그런 어떤 관계의 목표를 바라보면서 더욱 주님을 알아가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분명히 부족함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을 아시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그렇게 알기를 사모하고 더욱더 알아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 말씀 속에 안다라는 단어가 나오죠. 아는 것 같이 또 아시고 이런 단어가 헬라어의 기노스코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근데 이 단어는 어떤 뜻이냐면은 그냥 지식으로 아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경험을 통해서 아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알 수 있죠. 근데 그 사람에 대해서 들어서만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지식으로만 아는 것은 오이다라는 다른 단어가 있습니다. 머리로만 안다는 거죠. 근데 실제로 그 사람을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기노스코라는 안다라는 것은 내가 실제로 그 사람을 겪어보고 경험하면서 그를 알게 되는 것. 앞서 말했던 목자와 양의 관계와 같은 겁니다. 함께 지내면서 서로 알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것에 대해서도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고 그러면서 우리가 주님을 경험하면서 알아가는 관계, 이런 관계를 이루어야 한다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다가 언젠가 주님이 부르시면 주님 앞에 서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 마음에 기대하는 바가 있죠. 무엇입니까? 주님이 나를 알아봐 주시고 기쁘게 맞아주시는 것입니다. 아마 믿음을 가진 성도라면 다 그런 기대를 품고 살아갈 겁니다. 그날의 한 장면을 마태복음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 땅의 삶이 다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는 이 땅에서 내가 주님을 믿고 주님을 위해서 섬기기도 하고 믿음 생활을 나름 열심히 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주님 앞에 말씀을 드리는데 주님의 대답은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여러분, 이런 말이 우리에게 들린다면 얼마나 기가 막힐 일이겠습니까? 나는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하고 살았는데 주님이 나를 모른다. 헛산 것 아닙니까? 이런 일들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다.
여러분, 불법이 무엇일까요? 죄하고도 통하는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법이 있습니다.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그럴 수 있겠죠. 내가 예배에 나가면서도 그럴 수 있겠죠. 하나님을 믿는다, 우리가 이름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삶에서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불법을 행하는 이런 삶을 살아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한 사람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알지 못했다는 거죠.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예수님을 모르는 상태로 살았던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을 경험해서 알지 못한 겁니다. 예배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경험해야 하고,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경험하는 일들이 있어야 되고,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경험하고 만나는 일들이 있어야 되고, 순종하는 삶을 살면서 예수님을 경험해야 되는데 그런 일들이 없었다는 겁니다. 평생을 살면서. 그러한 사람이라면 주님 앞에 설 때 이러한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힘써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이 가르치는 것처럼 목자가 양을 알고 양이 목자를 아는 것 같이 우리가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알기를 사모하고 힘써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평생의 소원으로 삼으셔야 됩니다. 내가 정말로 주님 알기를 원합니다. 그냥 들어서 지식으로만 아는 것 말고 실제로 주님이 살아계신 줄을 내가 경험해서 알게 되는 것. 우리가 예배하는 자리에 주님이 함께 계신 줄을 내가 내 마음 가운데에 그 감격을 누리면서 주님을 정말로 알게 되는 것. 그렇게 예배하고 말씀을 읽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이런 주님을 아는 경험이 우리의 삶 속에 있어야만 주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을 향하여 가진 그 기대, 그 기대가 이루어질 수 있기 위해서는 목자 되신 예수님을 알아야 합니다. 경험을 통해서 주님을 알아가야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주님을 알았다면 복입니다. 그러나 만약에라도 내가 아직까지 주님을 알지 못한 것 같다. 그렇다면 여러분 간절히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주님을 알기 원합니다. 내 삶 속에서 주님을 경험해서 알아가는 그와 같은 관계가 우리 속에 쌓여가기를 주님 정말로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시고 그렇게 예배하시고 그 속에 하나님을 알게 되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선한 목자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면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한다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자. 자, 16절 말씀입니다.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자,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믿는 성도에게는 우리의 삶의 경험 속에서 주님을 아는 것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왜 그러냐? 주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가 그렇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16절 이 말씀은 주님의 뜻과 계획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여러분 잘 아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시고 아들을 보내어 주셔서 누구든지 그를 믿어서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고 계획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도 그와 같습니다. 말씀 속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지금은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지만 아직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은 양들이 있지만 장차 주님을 참목자로 알게 되고 믿음을 가지고 따르게 될 사람들이 이 세상에 많이 있다는 겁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들도 우리도 주님 안에서 한 목자를 따르는 한 무리가 되는 것을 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한 목자를 따르는 한 무리가 된다. 이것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예수님을 믿는 교회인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겠고 또 그 속에 새롭게 들어오는 사람들과 또 함께 하나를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성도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본분이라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교회 안에는 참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살아온 세월도 다르고 경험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신앙의 어떤 그런 색깔도 어쩌면 다를 수 있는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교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사람이 많지 않아도 다 같지는 않죠. 서로 다른 부분들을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은 이처럼 다양한 사람들이 한 목자 예수님을 따르면서 그러면서 하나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교회를 향하신 주님의 뜻입니다. 우리 말씀을 한번 봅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그에게 나를 나타낸다는 게 주님의 임재를 경험한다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앞서서 경험을 통해서 주님을 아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 그랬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을 사랑해야 되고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나타내 주셔서 우리가 경험하면서 주님을 알게 되는 역사가 따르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뜻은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도 그러해야 하고 앞으로 믿음을 가지게 될 사람들과도 그러해야 한다는 겁니다. 서로 하나 되기를 힘쓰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나와 다른 사람과 함께 있으면 편안합니까? 불편합니까? 솔직하게 편안합니까? 불편합니까? 네, 편안함이 어려운 문제 아닌 것 같은데 편안합니까? 불편합니까? 나와 너무 다른 사람과 같이 있으면 편안합니까? 불편합니까? 불편하죠. 솔직해야죠. 불편하죠. 그런데 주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가 되기를 힘쓰라는 겁니다. 같이 있고 싶지 않고 밀어내고 싶은 것이 인간적인 마음이겠지만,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하나가 되기를 힘쓰라는 겁니다. 그렇게 힘쓰는 사람이 주님의 계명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주님이 우리에게 나타내 주셔서 경험하면서 주님을 알아가게 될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하나가 될 수 있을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따라 힘써 나가야 합니다. 뭐 어떻게 되겠지? 그 마음은 성도의 자세가 아닙니다. 어떻게 되겠지? 어떻게든 되겠지? 이건 성도의 자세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냥 좋은 결과만 바라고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도, 그것도 맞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도로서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계명을 지키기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좋은 결과를 바라봐야죠. 바라봐야죠. 근데 바라만 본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노력해서 좋은 결과가 되도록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좋은 관계가 그냥 이루어지는 것 아니죠. 누군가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서로 다르면 그 다른 만큼 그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노력이 따라주어야 서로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하나가 되는 좋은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에게 이것을 하라고 말씀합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그 수고를 감당해 나가라는 겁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오래도록 예수님을 믿고 살아왔고, 내가 이런 직분자로서 목사로서 살아왔고, 또 우리가 많은 수고들을 감당해왔고, 그것으로 주님께서 기뻐하신다, 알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내가 하나 되기를 힘쓰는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 여러분, 그 사람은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주님을 기쁘시게 하겠습니까? 주님은 그런 사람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왔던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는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오늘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주님을 사랑하는 자로, 주님의 계명을 지키려는 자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의 지난 날들은, 과거의 일들은 하나님 앞에서 평가를 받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늘을 어떻게 사는가, 이것이 우리의 앞으로의 날들을 결정을 지어갈 겁니다. 더 소중한 순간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써서 하나 되기를 노력해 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잘 되겠지, 잘 되기를 바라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내가 기도하고 힘써야 됩니다. 우리의 사명은 좋은 결과를 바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결과에 이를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겁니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도 그렇고 교회의 어떤 일들도 그렇고 누군가가 역할을 해줘야 만들어지는 거지 않습니까? 그 역할을 내가 해야겠다. 여러분, 그 마음을 가지시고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하나를 이루고 또 이런 하나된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이 더해주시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풍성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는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스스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스스로 순종하자. 18절 말씀입니다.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모범을 보여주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걸까? 예수님을 바라보면 됩니다.
앞서 행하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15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선한 목자로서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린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18절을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다른 사람이 예수님의 목숨을 빼앗는 것, 빼앗기는 것이 아니고 내가 스스로 버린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 말씀하시는데 무슨 뜻이냐면은 내가 스스로 결정해서 십자가를 질 것이고 내가 죽겠지만 그리고 나서 나는 다시 부활할 것이다. 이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예수님을 죽여서 자기들이 이겼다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그렇게 일이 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목숨을 주신 겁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이처럼 예수님은 스스로 순종하셨다. 우리에게 스스로 순종하는 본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18절 말씀 부분에 제일 뒷부분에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계명이라는 말이 ἐντολή라는 헬라어입니다. 근데 계명, 명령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행하시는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에게 명령을 주셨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일을 감당하신 것은 아버지가 명령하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굴복하신 겁니까? 아니면 스스로 선택해서 순종을 하신 겁니까? 스스로 선택해서 순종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뜻을 가지시고 계획을 가지시고 그 일을 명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에 자발적으로 순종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사람들을 위해 스스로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이러한 주님을 아는 성도라면, 경험해서 주님을 아는 성도라면 순종하신 주님의 모습을 닮아 살아가는 것입니다. 순종에 관해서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8절에서 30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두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한 아버지에게 포도원이 있는데 두 아들에게 이제 거기에 가서 일을 하라고 시킨 겁니다. 그런데 첫째 아들이 어떻게 합니까? 첫째 아들은 대답은 잘 했는데 정작 순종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 그리스도인들, 예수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로 볼 수 있을 겁니다. 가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대답은 잘하는데 실제로 행동은 순종했다는 겁니까? 하지 않았다는 겁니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근데 이런 사람들은 내가 믿음이 있다고 생각할까요? 나는 믿음이 없다고 생각할까요? 나는 믿음이 있다고 생각할 겁니다. 나는 예수님 잘 믿고 있다고 생각할 겁니다. 왜? 나는 그때 은혜 받았을 때 하나님 앞에 아멘 했었고, 나는 그때 하나님이 감동을 주셨을 때 순종을 결단했었고, 근데 정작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믿음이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은 없는 삶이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둘째 아들에 대한 이야기도 주셨습니다. 둘째 아들은 어떻게 합니까? 싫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는 뉘우치고 갔다는 거죠. 이 아들은 처음에는 싫다고 했지만 그러나 결국 순종한 아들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지금 순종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너희가 만약에 지금까지 그렇게 대답 잘 하면서 순종하지 않는 삶을 살아왔느냐, 그렇다면 이제라도 뉘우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라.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 속에 두 아들의 이야기가 그냥 이런 아들도 있고 저런 아들도 있지, 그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대답을 잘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해왔기 때문에. 그죠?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압니다. 이럴 때는 예라고 대답하는 게 맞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대답만이 아니고 그 다음에 실제로 대답하는 것처럼 살아가느냐, 순종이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것을 생각해 볼 때 이렇게 순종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힘들기만 하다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는 놀라운 약속이 있습니다. 먼저 순종하신 예수님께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빌립보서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먼저 뭘 하셨습니까? 스스로 선택하시고 스스로 순종하셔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순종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이죠. 우리 중에 예수님보다 더 힘든 순종의 삶을 경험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 일을 겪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보다 더 힘든 고민의 시간들, 또 고난의 순간들, 그거 다 지나가신 주님이신데, 그런데 그렇게 순종하셨던 주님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지극히 높여주셨다. 이것이 순종의 결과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직 이 땅의 영광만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이 아닌 줄로 압니다. 세상의 부귀영화, 세상의 자랑, 영광, 칭찬, 그것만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은 성도가 아니죠. 그 마음이라면 세상 사람인 겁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기대는 세상을 떠나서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하나님이 기쁨으로 맞아주시고 인정해 주시는 그것이 우리가 바라보고 또 바라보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 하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은 그날의 순종의 삶을 살았던 사람들을 지극한 영광으로 맞아주시겠다는 겁니다. 이 땅의 삶은 좀 힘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섬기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내가 인내하고 참으면서 다른 사람에게 맞추어 주는 것 힘듭니다. 앞서서 우리가 나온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 되기를 내가 힘써서 노력하며 살아가는 것, 마음이 썩어 문드러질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바라볼 그때의 그 영광이 주어지는 것은 이 땅에서 그런 믿음으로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이 지극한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삶이 성도가 따라가야 될 삶이다. 그렇게 인정하시는 줄로도 믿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실천하는 겁니다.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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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억지로 하는 것 말고 여러분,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자녀들은 모르기도 하고 또 왜 해야 되는지 도무지 받아들여지지도 않고, 그런데 부모님들은 자녀를 위해서 생각해서 계속해서 잔소리처럼 얘기를 하시죠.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얘기하시는데, 우리가 그렇게 말 들으면서도 움직이지 않는 이런 삶도 참 안타깝지만 매번 그렇게 잔소리를 들어야만 움직이는 삶이 된다는 것도 참 주님을 아는 성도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자발적으로 예배의 자리에 사모함으로 즐겁게 나오시고 자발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웃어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함께 하나 되는 모습들을 이루어 가시고 무엇보다 말만 아니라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극한 영광, 우리의 삶 가운데에 더 없는 기쁨을 받을 수 있는 복된 성도로 이 땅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